어, 총대를 좀 매야 되겠다 <laughs> 이런 생각으로 오늘 몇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 가지 좀 전문성이 약하기 때문에 오늘 자료는 뭐 여러분들하고 같이 앞으로 좀 모색하는 에, 그런 자료가 됐으면 좋겠고요. 어, 더 이상 많은 토론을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다음에 대안 마련을 위한 토론회 한 번 정도 하고 끝내고 이제는 직접 움직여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입니다. 예? 어, 제가 작성하는 과정에 에, 주변 사람들하고 논의했는, 논의를 좀 해보는데 이런 소리를 들었습니다. 삼십 년간 이 이야기를 하는데 국회의원도 대다수가 지하철 있는 동네 국회의원들이고, 예? 노조도 뭐 지하철 노조 제일 센 노조들이 있는데, 예? 대통령도 예? 지하철 있는 동네 사람들이 <laughs> 대통령인 것 같은데 왜 안 되고 있냐, 뭐 이런 얘기입니다. 예? 뭔가 우리가 좀 부족했지 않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질문이었습니다. 예? 어, 중간 과정에 어떻게 됐는지는 제가 잘은 모릅니다. 예? 어, 앞에서 그동안 해온 거 발제를 하셨고 하여튼 많은 노력이 있었지만 뭐 그냥 안 됐다 안 됐다 <laughs> 이런 얘기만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작년 일 년부터 좀 본격적으로 뭔가를 한 것 같은데 에, 글쎄요. 아직도 뭔가 확실한 뭐 그런 저 안 보이는 에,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저는 뭐 그동안 이 문제와 관련해서 뭐 제가 학자로 있기 때문에 기존 논의를 어떻게 해왔는가 하는 학술적 논의부터 해서 쭉 좀 살펴봤습니다. 어, 저는 앞으로를 위해서 두 가지를 좀 명확하게 좀 구분하면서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는 필요성에 관한 얘기하고, 하나는 앞으로 이거를 요구하는 걸 어떻게 관철시킬 거냐, 두 가지를 좀 명확하게 나눠서 얘기를 할 필요가 있겠다. 대부분의 논문이나 글이나 보면 필요성 얘기하다가 추진 방향 이야기하다가 필요성 얘기하다가 막 혼재돼 가지고 결국 뭐 뭔가 용두사미 같은 얘기로만 끝나는 경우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필요성 이야기는 뭐 앞에서도 많이 했고 어느 정도 공감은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예? 여기서 누가 필요성을 반대하겠습니까? 예?
문제는 필요하다고 다 되는 거는 아닌 것이고, 필요는 하지만 충분 조건이 뭐냐 하는 문제까지 고민을 해야 되는 거. 이제는 충분 조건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에? 이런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발제문을 좀 제가 작성을 해봤습니다. 중요한 거는 대안이다 하는 겁니다. 이제는 기재부를 설득하고 하는데도 어, 대안적인 그림을 확실히 보여주면서 좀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에? 이런 생각입니다. 자, 어떻든 기존 논의를 좀 정리를 저 나름대로 해서 앞으로 논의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부산교통공사 수치도 제가 좀 뭐 별도로 좀 제시하려고 노력은 했습니다. 예, 많지는 않은데요. 어떻든 종합 정리하려고 하고 있고, 다시 한번 요구하는 입장에서 예, 확실히 서서 요구 추진을, 대안을 어떻게 제시할 거냐, 하여튼 이런 입장에 서서 여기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자 합니다. 자, 발제문에 있는 거를 뭐 간략간략하게 하고요. 제가 쭉 보면서 뭐 이런 논리도 앞으로 우리가 좀 제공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이야기들 중심으로 발제를 하겠습니다. 자, 어, 머릿말 부분에는 어, 뭐, 뭐 다, 어, 필요한 이야기고 삼십 년간 이루어졌고, 부산에서도 부산교통공사도 일찍이부터 제기를 했고, 그죠? 부산발전연구원에서도 뭐 연구보고서 형태로도 많이 제시했습니다. 예? 그럴 때 이제 자꾸 생각이 드는 게 왜 안 되는가 <laughs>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죠. 예? 어, 작년부터 서울 했던 것을 서울교통공사가 백서 형태로 발표한 것을 제가 좀 받아서 많이 참고했음을 에, 밝힙니다. 삼십 페이지에 보면 필요성 문제인데, 사실 필요성 문제는 뭐 많이 이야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어, 뭐, 뭐, 대략 그런 얘기들을 제가 조금 정리를 뭐 체계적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어떻든, 어, 뭐 자꾸 그 지역 사람들만 이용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건 절대 아니다. 예? 창원 사람도 부산 와서, 예? 무임승차도 하고 한다. 예? 이런 얘기는 뭐 분명한 얘기고요. 삼십일 페이지에 보면 부산교통공사는 어, 이천이십 년은 조금 코로나 때문에 통계 추이가 조금 애매해집니다. 그래서 십구 년까지 보면 어, 무임승차 손실금액이 천삼백구십육억, 천사백억 정도까지 지금 이르렀습니다. 예?
어, 그 밑에 보면 이십 년도에는 무임 승객 비율도 삼십일 점 일 퍼센트고요. 무임 손실 비율은 오십사 점 칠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운영 적자 중에. 예? 이게 점점 상당히 높은 그죠? 그걸 보여주고 있는데, 어, 주석에 있는 얘기 하나만 좀 언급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무임 손실, 예? 손실이 얼마다 얘기하는데, 에, 운임 기준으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자료를 보니까 원가 기준으로 제시해야 되는 거 아니냐. 사실은 운임보다 원가가 훨씬 높잖아요, 지금. 예? 그래서 원가로 국비를 지원해달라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겁니다. 어, 저는 좀 공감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사실 부산시는 원가에 비해서 운임이 부족한 부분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 부산시가 지-, 어, 원가 기준으로 좀 지원을 해주는 면이 있는데 국비에 대해서는 원가대로 좀 지원을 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생각을, 에, 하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에, 에, 삼십이 페이지를 보면, 어, 뭐 위에서 한 세, 네 번째 줄에 어떻든 뭐 어렵다 보니까 서울교통공사가, 예? 안전 관련 인원을 감축하겠다, 외주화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다는 거는 여러분들도 잘 들으셨을 겁니다. 예? 이번에 노사교섭에 사측 안으로 제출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결과가 어, 부산에서도 지금 앞으로 초래되지 않겠는가? 예? 대구나 뭐 여기 사장님도 계시지만 가능한 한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만은 <laughs> 예? 에, 어, 이런 문제가 생기기 이전에 우리가 좀 잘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기타 뭐 경영 효율화 의지도 낮은데요. 낮게 만드는데 그렇게 큰 돈을 뭐 손실 보고 있는데 뭐 십억, 이십억 아끼봤자 뭐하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예? 어, 그런 면에서도 빨리 해결돼야 될 거고, 뭐 고령화 때문에 점점 더 커질 문제다 하는 겁니다. 예? 어, 삼십이 페이지 제일 밑에 하나만 조금 언급하겠습니다. 고령화 관련해서 앞으로 연령을 좀 올리자 이런 얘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제 얘기는 연령이 뭐 수명이 늘어난다고 연령을 늘리는 것이 아니고 고령자들의 사회경제적 상태가 좋아지는가 안 좋아지는가를 보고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겁니다. 예? 무조건 연령으로만 가지고 수명이 늘어났으니까 칠십 세로 늘리자 하는 게 아니고 칠십 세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면 올릴 수 없다 이거죠. 육십오 세가 여전히 그러면. 따라서 사회경제적의 상태를 면밀히 검토하면서 좀 해야 될 문제 아니냐. 하여튼 이런 생각이고요. 자, 삼십삼 페이지에 어떻든 뭐 코레일도 지원하고 법 판례도 명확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래서 어, 뭐 정부하고 어떤 다른 기관들하고 논점을 이야기를 하면 어, 제가 시간 관계상 뭐 짧게 하겠습니다만은 중앙부처들 간에도 약간 그 입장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저희들이 잘 알다시피 어, 해당 부처는 뭐 좀 해줄라는 생각이 있죠. 예? 자기 사업이고 자기 분야니까요. 문제는 국토부도 조금 해줄 생각이 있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돈이 드는 문제니까 잘 알다시피 기획재정부가 그죠? 예산처가 잡고 있으니까 이게 좀 문제지 않나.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주로 노력해야 되는 대상을 좀 명확하게 해야 될 거 아닌가. 에? 막연한 중앙정부 이렇게 표현해서는 좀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삼십사 페이지랑 쭉 보면 제가 뭐 참고를 하시되 사실 그동안 서울 메트로라든가 부산교통공사도 내부 자료로 여러 가지 잘 정리해 놓고 있었던 것도 제가 좀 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뭐 굉장히 삼십오 페이지에 보면 도시철도 운영기관들의 논리가 제가 조금 정다, 정리를 했는데 어떻든 뭐 에? 아까도 나왔습니다만은 육 대 특별광역시 세수 분담률이 전국의 칠십육 퍼센트다. 거의 도시철도 있는 지역에서 세수의 대부분을 내고 있고, 에? 어, 그런 면에서 뭐 거의 전 국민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어, 과한 얘기는 아니지 않는가, 예? 뭐 이렇게 예, 보고요. 문제는 점점 지금 단계에 보면 서울부터 해서 부산이랑 교통공사들이 더 이상 감당하기 힘든 상황이 이제 시작된 거 아니냐. 에? 어, 뭔가 도시철도에 대한 정책 자체를 중앙정부도 뭔가 좀 생각해야 될 때가 안 됐나, 아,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어, 제가 좀 주석에 조금 더 언급을 하고자 하는데요. 외국에는 뭐 중앙정부가 지원 안 한다 이런 통계를 옛날에 한번 그 어느 학회가 조사한 거를 계속 써먹고 있더라고요. 예? 최근 조사도 아닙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한번 조사해 볼 필요가 있는데, 뭐 제가 볼 때는 조사해 볼 필요가 없는데, 왜냐하면 외국은 다 지방정부가 알아서 하거든요. 그러니까 중앙정부가 왜 지원하겠습니까? 그건 뭐 당연히 안 하는 거를 마치 우리나라에서도 중앙정부가 지원 안 해야 된다는 논리로 활용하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짓이다. 그리고 가끔 어, 공원이나 이런 데 지원은 또 해야 돼서 돈이 많이 든다 이러니까, 공원이라는 것은 뭐 지원 규모가 작고 때로는 뭐 공공성이 강한데 마치 교통공사는 공공성이 약한 곳인 것처럼, 에? 그래서 지원해달라 이런 논리를 약간 펼치는 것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논리는 대단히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교통공사도 굉장히 공공성 논리로서, 에? 강하게 하고 있다 이렇게 나아가면서 해야지, 그걸 국비 지원을 받겠다고 우리도 공공성도 하지만 기업성도 강하다 이런 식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앞으로 우리 발목을 잡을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예? 자, 어, 그래서 삼십육 페이지에 그동안에 정부 논리하고 도시철도 운영기관의 논리를 비교 평가한 것들도 있더라고요. 어, 삼십육 페이지에 표 팔에 있는 것은 참고로 하시고, 저 나름대로 정책 대안을 평가하는 기준을 가지고 뭐 평가한 거를 좀 간략하게 좀 제시해 봤습니다. 표 구입니다. 예? 따라서 어떻든 뭐 논리적으로는, 예? 어, 국비 지원이 해야 된다. 예? 어, 하여튼 이런 것들을, 예? 이런 논리를 충분히 우리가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문제는 어, 이제 어떻게 요구 추진을 어떤 방향으로 할 거냐, 대안적으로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건데, 어, 삼십칠 페이지에랑은 뭐 그동안 경과 같은 것도 제가 조금 적어놨습니다. 예? 어, 참고로 하시고요. 어, 뭐 옛날에 제가 자료를 보니까 헌법 소원을 해서 받아내겠다 뭐 이런 의견 표명도 한 적이 있더라고요. 근데 헌법 소원했다는 소리는 잘 못 들은 것 같습니다. 예? 어, 하여튼 뭐 여러 논의가 있는데, 제가 뭐 이게 과연 헌법 소원에서 뭐 우리가 수, 에, 수용될 사안인지 제가 판단은 잘 못하겠지만, 한번 우리 부산 지역에 있는 분들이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조금 더 어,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해서 제시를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자, 삼십팔 페이지 어떻든 어, 그동안은 필요성 중심의 주로 이야기였고 구체적인 방안을, 대안적인 방안을 제시를 좀 하는데 제가 볼 때 좀 미흡했다. 그래서 국비 지원 근거도 도시철도법 개정에 집중하고 있는데 하여튼 뭐, 뭐 그 방향은 뭐 타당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에? 어, 근데 하여튼 뭐, 어, 주 십팔에 보면 이제 기재부 논리가 또 뭐 새롭게 하나 나온 게 있는데 지금 이제 도시철도 문제를 전면적으로 뭔가 개편을 하거나 좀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러면서, 에? 연령을 올리는 문제라든가 또는 뭐 무조건 백 퍼센트 할인을 해주는 게 아니고 무상으로 해주는 게 아니고 할인율을 적용하자든지 고령화 시대에 고민할 점들이 있다 이러면서 어떻게 보면 앞으로 이 논의를 점점 질질 끌고 갈 가능성이 있지 않나, 명확하게 답변을 안 하면서, 에? 자, 이런 점을 좀 염두에 두면서 우리가 대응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어, 삼십구 페이지에 뭐 지원 주체라든가 이런 걸 좀 법에도 명확하게 좀 할 필요가 있겠고, 그 재원 조달을 어디서 할 거냐 하는 건데, 저는 뭐 보통상은 일반 회계에서 중앙정부가 내라 이러는데 특별회계에 보면 교통시설 특별회계법이 있거든요. 교통만 지원하는. 예? 어, 법 자체가 시설이라는 말이 들어가서 시설에, 예? 한정돼서 지원하는가 이렇지만 내용적으로 보면 시설에 관련된 사항은 지원할 수 있습니다. 어? 이 돈이, 예? 총액이 십오조 원이나 됩니다. 어? 따라서 여러분들도 지금 토건국가로서 그죠? 엄청나게 도로, 철도 뭐 좀 과하다 할 정도로 지금 시설 투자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 법이 만들어질 때는 옛날에 인프라가 부족했기 때문에 필요했습니다. 에? 그러나 지금도 인프라가 부족한지, 에? 에, 뭐 저는 아주 그렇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에? 그런데 여전히 십오조라는 돈을 인프라 구축에 계속 써야 되는 건지, 에? 이걸 교통복지를 위한 돈으로 전환을 할 수 없는 건지, 예? 우리가 이런 고민을 하고 우리가 의견이 모아진다면 교통시설 특별회계법 개정 작업을, 예? 어, 뭐 서울과 부산 등등이, 예? 나서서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어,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그 다음에 국비 지원 기준은요, 뭐 다양한 얘기가 있었고 안은 여러 가지가 있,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예? 대체로 지원하자는 쪽이 아닌데, 에, 뭐 하여튼 중앙정부하고 좀 타협적인 안들이죠. 어, 저는 그 사십 페이지에 지금 중요하게 거론되고 있고, 사실, 어, 다른 안들도 있습니다만은 뭐 별로 고려할 가치가 없는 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고려할 만한 안 중에서, 예? 그나마 방안 이를 기준으로 하면서, 어, 지원 비율이 지방 육십, 서울 사십인데, 어, 이걸 좀 상향하는, 예? 어, 방향으로 우리 안들을 좀 정립해서 제시도 하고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실천 방안으로는 어떻든 뭐 작년에 노력을 해왔고 또 이제 좀 코로나가 어떻게 또 변화가 또 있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하여튼 여러 가지 계기를 바탕으로 대선을 앞두고 있고 이런 점에서 뭔가 새로운 전략을 좀 수립할 필요가 있지 않나. 뭐 이런 부분들은 교통공사 백서에서 나와 있는 것들도 많이 활용을 했다. 이렇게 좀 제가 밝힙니다. 어쨌든 기재부를 주 대상으로 하고 해야 되고, 어, 손실 보는 것도 원가 기준으로 해서 사실은 더 큰 손해를 보고 있다. 어, 이런 얘기도 좀 해야 될 것이고, 사십이 페이지에 사회적 가치가 아까 제가 앞에 좀 인용을 했는데, 도시철도가 사회적 가치로 금액 환산으로 하면 얼마나 많은 혜택을 주는 건지 이런 것도 좀 금액 산정을 하는 작업이 우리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어, 대선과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어, 이런 거는 정책에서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아주 우리가 활용을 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에? 뭐 제 생각에는 대통령들 후보들 공약에 지원하겠다고 좀 집어넣던가 <laughs> 뭐 이런 정도로 해야 되지 않을까. 에? 에, 어쨌든 뭐 설득하는 노력도 많이 하고 경사노위에서도 좀 논의도 하고요. 어쨌든 사회 이슈를 크게 좀 해야 될 것이고, 사십삼 페이지에 지방정부와 지방의회가 아마 뭐 지방에서 가장 중요한 재정과제인데 여기에 집중해야 되는 거 아니냐, 에? 뭔가 총대를 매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에? 뭐 다른 것도 과제가 많이 있을 겁니다만은 어쨌든 뭐 마지막에 그동안 보면 저희가 이제 사회 이론적으로는 국가사회와 시민사회 이렇게 구분 짓습니다. 국가사회는 중앙정부, 국회, 지방정부, 지방의회, 운영기관까지 뭐 포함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들 간의 논의가 쭉 이루어져 왔습니다. 예? 어, 국가사회 내에서 정책 결정의 논리가 나름대로 있죠. 예? 그 논리 중에는 기재부가 못한다 하면 못하는, 예? 이런 것도 포함이 좀 되어 있다고 봅니다. 저는. 이제는 국가사회 내에서 논의해봤자 안 될 거다 하는, 예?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럴 경우에는 시민사회의 힘을 동원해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국가사회 논리가, 예? 별 결실을 못 놓고 삼십 년간 결실을 못 낳는 사, 속에서 계속 국가사회에 소속된 기관들 중심으로 노력한다는 것이 앞으로 무슨 전망이 있겠나? 예? 이제는 시민사회가 좀 나서야 될, 나서서 본격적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어떻든, 어, 사십사 페이지의 마지막으로, 어, 물론 이 국비 지원 문제는, 어, 여러 뭐 보조금 지원 문제하고 달리 특히 교통과 관련된 복지 문제는 뭔가 고령화가 굉장히 심하고 우리 부산도 지금 이번 구월 달부터 초고령 사회에 접어듭니다. 예? 이제는 뭐 고령화 얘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 단계로 완전히 이제, 예? 나이 많은 도시가 됐습니다. 이제 예? 여기서 어떻게 살 거냐? 예? 대비할 것도 없고요. 예? 바로 정책 세워서 집행을 해야 되는 단계에 들어왔는데 아마 교통 문제도 이러저러한 것들을 고려해서 종합적인 제도 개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에, 그런 것도 같이 좀 논의하는 자리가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떻든 사회가, 사회적 가치평가 작업 이런 것도 조금, 에, 기회되는 대로 좀 했으면 하고요. 마지막으로 국비 지원이 이루어지면 이제는 공공성을 지역별로 더 강화할 수도 있고 뭐 이러도록 부산교통공사 같은, 에, 곳에 경영상 자주성을 좀 더 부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에? 어, 제가 이사로서 짧은 경험이지만 <laughs> 어, 자주성 문제를 한번 좀 얘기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에? 자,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